네, 이 사진은 사상 최대 규모의 IPO 대여 LG 에너지 솔루션의 증권신고서에 포함된 투자 위험 부분을 워드 파일로 옮겨놓은 사진입니다. 이거 정말 다 읽었냐고요? 문서 토시 하나 안 빼놓고 다 읽는 사람은 일 못하는 사람이죠. 저는 중요한 부분만 읽었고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지금 전달드립니다. 싹 다 검토해서 중요한 것만 추렸습니다. 총 50개가 넘는 위험이 존재했고요. 제가 꼽은 위험은 그 중에서 15개입니다. 빨간색 볼드로 표시된 부분 있죠? 굵은 빨간색. 네. 이 부분이 제가 특별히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위험이며 검은 글씨로 된 위험들도 무시할 수 없는 위험입니다. 첫 번째, 전방산업인 EV 시장에 대한 정책적 지원 축소 위험입니다. 이 내용은 요약된 내용이며 상세 내용은 직접 다트에 들어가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훨씬 더 구체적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꼭 들어가서 보시기를 강추드립니다. 네, EV 시장은 현재 각국 정부의 친환경 정책적으로 보조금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도 코로나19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민지원금, 자영업자 지원금 등 많은 정부 지출을 감행한 바 있죠. 이와 유사하게 다른 국가 정부들도 많은 정부 지출로 재정 부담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중국은 2020년 말 이후로 전기차 보조금을 폐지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한 자동차 시장 위축을 우려해서 보조금 정책을 올해까지 연장한 바 있는데요. 이게 그 내용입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전기차 보조금 액수를 늘리고 있기는 하나 전기차 대수당 보조금은 축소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분자보다 분모가 더 크게 올라가니까 대당 보조금의 비율이 낮아지고 있는 것이죠. 이 정책적인 보조를 받고 있는 상황이 끝난다면 전기차 시장이 기존 전망보다 악화될 것이고 배터리도 분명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네, 두 번째 위험. 생산능력 확대를 위한 대규모 설비 투자와 관련된 위험입니다. 이번에 LG 엔솔은 공모가가 30만 원으로 정해지면서 확정이 됐습니다. 이 12조 7,500억 원이라는 자금을 조달하게 됩니다. 이 조달한 금액으로 공장을 짓는데 이 8.8조 원을 투자할 계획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공장을 짓는 데에는 최소 2년에서 3년 정도의 기간이 걸리고요. 투자하는데 현금은 계속 빠져나가는데 수익은 안 나는 상황이 연출되겠죠. 게다가 2, 3년 뒤에는 중국의 배터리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인 이 CATL이 얼마나 많은 물량을 쏟아낼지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LG 엔솔은 배터리 공급 확대로 계속 낮아지고 있는 배터리 가격, 그리고 설비 투자로 인한 높은 감가상각 비용을 지불하면서 낮은 마진으로 영업이익을 억지로 뽑아내게 될 겁니다. 세 번째, 2차전지 공급 과잉 위험입니다. 기존 업체는 공격적으로 증설하고 있고 신규 업체는 무더기로 진입하고 있고 완성차 업체들은 자체 공장을 건설하고 있고 신규 업체와 합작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수요가 엄청날 것으로 예상되는 산업에는 공급도 그만큼 엄청나게 일어납니다. 그래도 배터리 원료인 리튬, 그리고 니켈, 여기는 이제 코발트 이런 것들이 좀 한정적으로 공급되고 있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양극재 원료인 이 세 가지는 전 세계에 아주 조금 있어서 자원 무기화가 될 수 있는 정도는 아닙니다.
자본만 있으면 R&D를 통해서 공급 가능할 정도로 풍부하게 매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배터리 가격 하락 위험입니다. 아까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규모의 경제 효과로 배터리 생산 원가가 하락을 합니다. 보통 생산 원가가 하락하면 ASP, 그러니까 평균 판가도 같이 하락을 합니다. 이때 결정되는 ASP는 원료 공급자의 힘이 강할수록 마진이 커지고 약할수록 마진이 작아지는데, 이렇다 할 자동차 기업 증가, 공급 증가가 없는 상태에서 배터리 신규 기업만 주구장창 진입하게 되면 배터리 기업들의 마진은 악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2010년부터 전기차용 배터리 가격 추이 그래프는 이렇습니다. 현재는 1kW시당 140달러에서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앞으로는 계속 감소할 전망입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전기차 보급 확대를 위해서 배터리값 인하가 필수적이라는 겁니다. 내연기관차 수준으로 완성차 가격이 내려가야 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배터리 가격이 올라가야 한다는 거야, 뭐 내려가야 한다는 거야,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정답은 배터리 공급 기업이 마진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 공급자 우위를 유지하면서 배터리 가격이 계속해서 내려가는 것이 LG 에너지 솔루션에게 가장 바람직한 상황입니다. 자, 근데 그러나 상대는 누구죠? CATL이죠. 싼 배터리 값으로 자동차 기업을 홀리고 있는 중국 기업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자, 지식재산권 등 관련 위험. 이걸 보시면은 당연한 소리죠. 사실 지식재산권이 뺏기면 당연히 위험한 상황이 생기죠. 영업비밀 3자에게 알려질 경우 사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실제로 LG 엔솔의 주요 경쟁사인 이 CATL의 특허 건수를 보시면 이 엔솔은 2만인데 이 CATL은 2,000건 정도죠. 엔솔의 1할도 안 됩니다. 뭐 여기까지만 보면 뭐 그냥 그러려니 해요. 견고한 진입장벽이 LG 엔솔에게 있는 것 같죠. 근데 이거를 보면은 상황이 좀 더 심각해집니다. 여섯 번째 위험, 전문 인력 이탈 관련 위험입니다. CATL도 특허가 막 엄청 막 몇만 개씩 많아서 빼돌릴 게 많으면은 LG 엔솔 입장에서도 스카우트를 막 해갈 텐데, 기술력 최고인 에너지 솔루션 입장에서는 뭐 딱히 빼돌릴 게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에너지 솔루션의 인력이 유출되면 그 한 명 한 명이 굉장히 치명적인 상황이란 거죠. 뭐 예전에도 이렇게 인력 유출이 심했지만 중국의 인력 빼돌리기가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 ICT 산업에 배터리도 포함이 되는데요. 2000년 전후로 중국의 ICT 분야의 필요 인력은 72만 명입니다. 근데 그 중에 32만 명이 외국 인력으로 채워질 전망인데요. 중국은 물불 안 가리고 연봉 5배를 지급하면서 세계 인재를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LG 엔솔의 인력이 유출된다면 사람만 가는 게 아니고 그와 덩달아 유출되는 것이 바로 특허 등록이 안 된 이 다수의 영업 비밀입니다. LG 엔솔은 이에 대해서 물질적인 보상안을 더 늘릴 수밖에 없죠. 근데 엔솔이 CATL에 비해서 배터리 공급 물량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제 12조 원을 조달해서 9조가량을 공장 증설에 투자를 하는 건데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영업 비밀을 사수하기 위해서 인력 유출을 막을 자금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을지는 상당히 의심을 해봐야 하는 그런 대목입니다. 네, 일곱 번째로 매출 및 수익성 감소 관련 위험입니다. 이 리튬이온 배터리는 안전성이 검증 안 된 제품이라서 리콜 조치에 따른 충당 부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판매를 하는데 그에 덩달아서 이게 리콜될 수도 있으니까 미리 손해가 이미 발생한 것으로 치는 충당부채가 재무상태표에 쌓인다는 소리죠. 실제로 3년간 매출이 계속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영업 손실을 기록했거든요. 그리고 이것의 주요 원인은 판매 보증 충당부채 증가에 따른 것이라고 여기 기재가 되어 있죠. 게다가 이런 상황에서 배터리 가격은 계속해서 감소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배터리 산업은 마진율이 매우 중요한 높은 고정비의 장치 산업입니다. 이 fixed cost가 굉장히 높은 산업이죠. 시장의 전망만큼 에너지 솔루션의 수익 구간이 길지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위험, EV, ESS의 화재 위험성을 이유로 한 리콜 및 충당금 설정 위험입니다. 사실 뭐 이것도 아까랑 똑같은 내용인데 충당금 설정 위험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사실 LG 엔솔은 사실상 안전성 검증도 안 된 제품을 가지고 지금 상장을 시도하고 있는 거거든요. 2021년 3분기까지 누적 손익이 약 8천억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 당분기가 이제 3, 4분기인데요. 이 3, 4분기에 발생한 판매 보증 충당 부채만 1조 3천억 원이 넘죠. 한마디로 리콜 사태로 손실 처리될 수 있는 금액이라는 건데요. 이 또한 투자에 있어서 명백하게 고려해야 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아홉 번째, 소송 및 기타 우발 채무와 관련한 위험입니다. 최근에 GM 자동차에 리콜 사태가 발생을 했는데요. 이 리콜된 자동차는 전기차입니다. 근데 이 전기차에 LG 엔솔의 배터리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제너럴 모터스가 EV에 존재하는 결함의 공개, 적절한 수리 조치를 이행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소비자 원고들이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근데 뭐죠? GM이 소송당했지만 이 GM 자동차의 배터리를 공급한 LG 엔솔도 책임 추궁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여기서 발생하는 어떤 보상 비용을 예상할 수는 없지만 명백히 리스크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10번째, SK이노베이션과의 합의에 따른 일시금 회계처리 관련 위험입니다. 이건 뭐 사실 뭐 1조 원 받을 돈이 있는데 이게 뭐 분기까지는 인정이 됐는데 아직 연간 재무제표에는 반영이 안 됐는데 이게 뭐 감사에서 승인이 안 날 수 있다 이런 내용인데, 사실 뭐 이미 시장은 이를 뭐 실질적으로 반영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서 그다지 뭐 큰 리스크는 아닌데 1조가량의 금액이 수익으로 들어온다는 것, 이거 정도는 이제 투자분들이 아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넣어봤습니다. 수익도 예상치 못하게 들어오면 그것도 리스크거든요. 네, 11번째입니다. 벌써 많이 했죠. 네, 이번엔 또 주요 위험인데요. 관세 관련 위험입니다. 네, 1위 기업인 CATL 있죠. 이 CATL은 중국 내수 시장 위주로 점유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중국 배터리 시장이 세계의 절반, CATL이 이 중국 시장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이 BMW를 필두로 메이저 자동차 업체가 CATL의 저가의 리튬 배터리를 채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LG 엔솔이 아무리 이제 생산 단가를 낮춰서 CATL보다 낮은 가격에 더 좋은 배터리를 공급을 하더라도 공산당 독재 체제인 중국이 CATL 점유율 보호를 위해서 관세를 이제 LG 엔솔의 제품에 매겨버리면 LG 엔솔은 이제 뭐 어찌할 방법이 없죠. 네? 국제법이 지켜줄 거라고요? 미국도 안 지키는 국제법을 제멋대로인 중국이 과연 지킬까요? 그리고 12번째 위험이죠. 분할 전 carve out, 결합재무제표 관련 유의사항입니다. 이 내용은 2020년 12월 1일에 LG 에너지솔루션이 물적 분할되기 이전 2020년 12월 전까지의 재무제표에 관한 내용인데요. 분할 전에는 LG화학에 대한 별도의 재무제표가 없습니다. 왜냐? LG화학 안에 있었기 때문이죠. 이 배터리 부문의 원재료비나 고정비를 따로 계산하지 않아서 이제 추정해서 과거 재무제표를 작성해서 증권신고서에 기입을 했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런 추정된 과거 제표로 도출한 LG 엔솔의 적정 가치가 무려 47만 원이라는 사실입니다. 공모가 상단액이 30만 원이었죠. 그러니까 이미 주관사에서는 뭐 이미 청약에 성공하면 60% 수익은 거저 먹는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 네, 과연. 네, 근데 주식 적정 가치 추정을 위해서는 과거 재무제표 수집 그리고 분석이 선행되어야 하는데 기본 자료부터가 리스크가 발생하니까 부정확하니까 적정 가치 47만 원이라는 게 이게 정확한 가치 평가일 수가 없죠. 네, 그리고 13번째 위험입니다. 공모가 산정 방식의 한계에 따른 위험. 게다가 주관사는 이 기업의 가치평가를 multiple EV/EBITDA 방식으로 했는데요. 이 뭐 어닝 안 나오는 회사를 뭐 이 현금 흐름 가치평가를 한 거는 이해를 합니다만 아무래도 상대 가치평가는 좀 작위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증권사 입장에서 이제 이거를 산정을 했는데 당연히 배수를 높게 부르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자기가 파는 게 가치 있다고 하고 이제 싼 가격에 파는 게 훨씬 더 이제 판매 마케팅에 유리하니까 이제 그럼을 통해서 더 많은 청약 건수를 따내고 중개료를 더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는 거죠. 워렌 버핏 말 EV EBITDA는 신뢰하지 않는다. EBITDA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이 감가상각비를 EBIT, 그러니까 뭐 한국어로는 이제 뭐 영업이익 같은 건데 영업이익에서 이 DA를 더해주게 되는데 감가상각비는 명백한 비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워렌 버핏은. 그래서 어닝에서 이 비용을 왜 더하냐 이거죠. 비용을 더해서 이제 배수를 산출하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이 워렌 버핏입니다.
그리고 증권사가 자기가 파는 거를 비싸게 부르겠지. 왜냐하면 중개료를 더 떼먹으려고. 그래서 뭐 이 배수 자체는 안 믿으시면 됩니다. 이 배수를 산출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그냥 이 CATL이랑 삼성 SDI의 배수를 평균 냈어요. 네, 이거 더해서 2분의 1 하면 이게 나오거든요. 그냥 이제 관행상 이렇게 한 거지 결코 이제 신뢰할 만한 수치로 47만 원이 나온 게 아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14번째 위험. 상장 이후 유통 가능 주식수 및 매도 가능 물량으로 인한 위험입니다. 보통 이제 기관들이 공모주를 투자하면 의무 보유 확약이 있습니다. 이제 많이 사면 많이 살수록 의무 보유 확약이 길어지는데요. 이제 최종적으로 언론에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 3개월 이상의 의무 보유 확약이 있는 기관 물량은 이제 기관이 받는 공모주 물량의 77.4%가 의무 보유 확약이 있는 물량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기관이 받는 공모주 물량의 22.6%가 의무 보유 확약이 없는 물량이라는 말이죠. 그리고 전체 주식의 4.5%가 일반 투자자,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배정되는 공모주 물량입니다. 그리고 기관 물량은 이제 10%인데 22.6%만 이제 의무 보유 확약이 없으니까 이제 2.26%만 이제 당일날 거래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4.5랑 이제 2.26을 더하면 이제 6.76%라는 값이 나오는데 이 정도가 이제 상장 당일날 매도 폭탄으로 나올 수 있는 물량입니다. 네, 이 점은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모든 기관 물량이 의무 보유 확약이 있는 게 아니라는 점. 네, 그리고 마지막 15번째 위험. 네, 이게 뭔 소리냐면, 예, 공모주 환불 안 됩니다. 이번에는 풋옵션이 없는 공모주입니다. 네, 제가 이거 빅히트 때인데 이거 보고 진짜 너무 안타까웠는데, 네, 결혼자금 5천만 원 이런 거 투자하지 마세요. 진짜 생활에 필요한 목돈으로 이런 투자를 하는 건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위험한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이틀 동안 LG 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내용을 계속 다뤄봤는데요. 제가 이 영상을 기획한 이유는 LG 에너지 솔루션의 청약 경쟁률이 2000대 1이기 때문에 너무 이제 사람들이 광기에 휘둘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님들만큼은 이런 광기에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이번 영상을 기획을 해봤고요. 이해가 안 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공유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